최근 내린 장맛비로 전국에 큰 피해가 남았습니다. 강원 지역도 대형 산사태는 물론 물길을 건너던 60대가 숨지는 등 영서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크고 작은 비 피해가 이어졌는데요. 장맛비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박건상 기자입니다.
도로와 인접한 절벽에서 바위와 토사가 마치 폭포수처럼 쏟아집니다. 지난 13일 오후 6시쯤 정선군 봉산리 피암터널 위에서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정선군에 내린 비는 21mm 정도였지만 이미 지난 6일부터 소규모로 발생한 낙석은 지속적으로 내린 비를 견디지 못해 산사태로 확대된 겁니다. 다행히 정선군이 지난 6일부터 차량 통행을 막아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응급복구비를 한 10억 정도 지금 마련을 했고요. 이라는 피암터널 구간을 다시 드러내고 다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상습적으로 이제 붕괴가 우려되니까 노선을 바꾸자. 그래서 이제 앞에 있는 하천을 가로지른 교량을 설치해서 하는 걸로 두 가지 안을 가닥을 잡았는데 아직까지 확정이 안 됐고.
지난 주말 사이에도 영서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지난 13일부터 300mm가 넘는 많은 비가 내렸던 원주시 신림면에서는 안타까운 사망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지난 14일 오전 8시 20분쯤 소 먹이를 주기 위해 이곳을 건너던 65살 A씨가 급류에 휩쓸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A씨는 당시 몸에 이렇게 로프를 묶고 이동을 했지만 강한 물살로 인해서 로프가 끊어지면서 변을 당했습니다. 지난 13일부터 많은 비가 내리면서 원주에서는 주차장 옹벽이 무너지고 인제에서는 주택이 파손됐습니다. 또 곳곳이 침수 피해를 입었으며 원주와 정선, 횡성과 평창에서는 둔치 주차장 9곳이 통제됐습니다. 특히 원주 부론면의 경우 충주댐에서 15일 오후 4시부터 초당 6,000톤 이상의 물이 방류되면서 14헥타르가 넘는 농경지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뭐 매년 이렇게 비가 와갖고 그냥 그리고 요번에는 특히나 저기 충주 충청북도에서 많은 비가 와서 갑자기 이렇게 어제 하루에 늘어갖고 그저께 아침까지도 괜찮았는데 갑자기 어제 날 새면서 이렇게 마을 저 위에까지 여기서 한 500m까지 왔었는데 그래도 집은 괜찮았어요. 다.
의암댐은 지난 14일 초당 1,400톤의 물을 방류했습니다. 의암댐 방류량이 최고조에 달하자 김진태 지사도 현장을 찾아 브리핑을 듣고 피해 예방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기상청도 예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비구름의 범위가 좁고 수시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18일 새벽에서 아침 사이 강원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시간당 30에서 60mm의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내일 밤에 강원 북부부터 점차 비가 그치기 시작하여 강원 남부는 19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 지역의 장맛비는 19일부터 그치겠지만 22일부터 다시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특히 국지적으로 내리는 비로 인해 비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